네, 아, 반갑습니다. 자, AFPK 전담 강사 맡고 있는 친절한 교수 홍영진 씨에프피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 투자 설계를 같이 공부하실 텐데요. 우리 투자 설계는 총 삼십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. 모듈 이에서 어, 뭐 사실 뭐 세 과목이 다 모듈 이에서는 다 뭐 비중이 이제 똑같기 때문에 어느 게 특별히 중요하다, 뭐, 뭐 어떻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, 뭐 어찌됐건 이 그 뭐 투자 설계는 전공 과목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어려워하시는 경향이 좀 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어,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조금 더 어려워하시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일단 투자 설계는 어, 내용이 좀 많아요. 우리 뭐 기본서도 상당히 좀 두껍고, 어, 사실 뭐 앞에 그 보험 설계도 내용이 많지만 어찌됐건 좀 내용이 많고 장이 총 아홉 개에 걸쳐서 아홉 장에 걸쳐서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, 어, 그렇다 보니까 아주 어렵게는 출제가 되지 않고 출, 출제된 문제도 좀 집중적으로 좀 제한적으로 어, 출제되는 부분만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, 음, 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어, 변두리는 좀 치시고 중요한 내용 위주로 어, 반복해서 좀 하시고요. 특히 이, 이 투자 설계는 계산 문제도 상당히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, 계산 문제를 포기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워요. 예? 그래서 계산 문제는 이제 공식만 잘 암기하시면, 아, 공식에다가 숫자만 잘 대입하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, 아, 여러분들이, 어, 이 계산 문제 잘 대비를 하시는 게, 어, 좀 고득점을 위한 관건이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삼십 문항 중에서요, 우리 그 이 아홉 개 장이죠. 예, 장, 일단 챕터도 좀 많아요. 아, 첫 번째 장은 뭐 한 문제 내외 정도로, 아, 투자 설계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 자체는 뭐 재무설계 개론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쭉 보셨다시피 어, 일 단계 관계정립, 이 단계 정보 수집, 삼 단계 분석 및 평가, 사 단계 작성 및 제시, 오 단계 실행, 육 단계 모니터링. 요 순서 똑같고요. 내용도 대동소이한데 세부적인 내용이 조금 달라요. 예, 그래서 거기서 한 문제 정도 가볍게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. 자, 이 장이 뭐 제일 중요한 장이다, 이렇게 좀 보시는 거죠. 가장 기초적인 경제환경 전반적인 내용을 이제 다루고 있고요. 한 일곱, 여덟 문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요 이 장에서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, 특히 이제 경제와 환-, 환경 관련해서는요. 어, 우리 뭐, 뭐 신문 기사나 이런, 어, 경제와 관련된 기사들을 스크랩해서, 아, 그게 이제 시험의 지문으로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 경제 기사에 뭐 대한 어떤 분석이라든가 아니면 뭐 문제 해결하는 그런 문제라든가 가로놓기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아주 빈번하게 단골로 출제가 되고 있고, 어, 특히 이제 뭐, 뭐 그림을 주고 그 그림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수요와 공급과 관련된 그래프 있잖아요. 뭐 이런 뭐 그림을 주고 문제를 풀게 하는 그런 이제 문제 해결 문제가 빈번하게 나오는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. 삼 장은 이제 투자 수익률과 위험, 그래서 네다섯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여기선 주로 이제 계산 문제가 굉장히 빈번하게 나오죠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뭐 공식 암기하시고 이 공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 계산 문제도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사 장 금융시장은 한 두 문제 내외 정도 어, 출, 어, 출제가 되는데, 어, 그, 여러분들이 뭐 좀 너무 어렵지 않게 좀 가볍게 좀 보시고 몇 가지 중요한 내용 위주로 어, 좀 출제되는 부분들이 제한적이니까 그 내용 위주로 좀 보시고요.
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금융시장에서는 뭐 당연히 여러분들이 많이 알게 돼야, 알, 알아야 되는 뭐 주식과 채권이 있죠. 오 장이 주식이고 육 장이 채권인데, 아, 오 장 주식에서 한 대여섯 문제 정도, 어, 출제가, 출제가 다, 다섯 문제 내외 정도 이제 출제가 되고 있고, 채권에서 네 문제 내외 정도 이제 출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주식과 채권 뭐 너무나도 이제 중요한 장이죠. 그래서, 어, 일단 뭐 우리 뭐 이 장, 삼 장, 뭐 오 장, 육 장 뭐 다 중요합니다. 자, 우리 뭐 칠 장 증권 분석은요. 뭐 보통 두세 문제 정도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, 뭐 기본적인 분석, 기술적인 분석, 효율적 시장 가설 뭐 이렇게 크게 보면 이제 세 개의 테마이거든요. 그래서 각각 한 문제 정도씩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마지막 이제 팔 장 파생상품인데요. 파생상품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예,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시면, 어, 쉽게 접근할 수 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다섯 문제 내외 정도 이제 출제가 되고 있고요. 마지막 이제 구 장 금융상품은 뭐 살짝 보너스 장이죠. 앞에서 학습하셨던 것들은 이제 바탕으로 해서, 어, 금융상품을 좀 접근하는 것들인데 세 문제 내외 정도 출제가 되는데요. 여기서도 뭐 여러분들이 좀 출제가 되는 범위들이 뭐 좀 제한적이에요. 예, 그래서 그런 내용들 위주로 이제 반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먼저 첫 번째 장이 이제 투자 설계 프로세스고, 어, 이 프로세스, 뭐 순서와 내용, 어, 정리를 하시면 되겠는데요. 한 문제 내외 정도이기 때문에 가볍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안 나올 때도 있고요. 그래서 뭐 각 단계 순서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실 거고, 일 단계 뭐 관계 정립은요, 이게 재무설계에서 배우셨던 거와 똑같습니다. 제일 먼저 고객을 만나면 뭐부터 해요? 나 이런 사람이야. 일단 <laughs> 내 소개부터 하는 거죠. 그쵸? 내 소개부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객하고 간 보는 단계죠. 그쵸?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, 어, 있는지 이제 검토를 하는 간을 보고 나서 계약서 쓰는 단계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. 뭐 우리 재무설계로 치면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일, 일 다시 삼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예, 그래서, 어, 일 단계는 크게 어렵지 않은 거고요. 자, 이 단계 정보 수집 과정에 오시면 이제 목표를 설정하고, 어, 거기에 이제 관련된 이제 정보를 수집을 해야 되는데, 아, 우리 그 목표를 설정할 때 여기 보시면 투자 설계 결과로 얻게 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뭐 고정 수입도 극대화시킬 수 있고, 투자 자금을 좀 보존한다거나, 고정 수익과 투자 자산을 늘린다거나, 장기적으로 재-, 재산을 늘린다거나, 투자 수익을 극대화한다거나, 절세한다거나, 뭐 이런 것들. 자, 그래서 우리 그 이 단계에서는 어, 일단 뭐 이제 보시면 정량적인 정보, 정성기준 정보를 뭐 충분하게, 어, 수집을 하고, 뭐 비밀은 반드시 유지를 해야 된다. 뭐 이건 뭐 재무설계에서도 다 봤던 얘기들이고요. 이제 삼 단계에서부터 여-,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 출제되는 그 부분은 삼 단계에서 좀 집중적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, 자, 삼 단계 이제 분석 및 평가죠. 자, 여기서 이제 우리가 분석하고 평가해야 되는 부분들은 첫 번째는 투자 기간이에요. 그죠? 투자 기간. 자, 두 번째는, 에, 고객의 위험 수용 성향하고 위험 수용 능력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목표 수익률을 계산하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, 첫 번째 이제 투자 기간을 파악하는 것은 이게 이제 뭐 위험을 분산하는, 어? 아, 측면하고도 이제 연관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트폴리오 하는 자산 배분 전략하고도 상당히 영향이 있다. 자, 왜냐하면, 아, 이 고객이 생각하고 있는 투자 기간이 좀 길다.
어, 자, 길다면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다가 좀 중간에 손, 손해를 좀 보더라도 기다릴 수 있다는 시간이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그 높은 위험을 좀 감수를 하고 위험을 테이킹하면서 좀 높은 수익률을 어, 기대할 수도 있고요. 그런데 투자 기간이 좀 짧아요. 그러면 중간에 좀 손실을 보면 어, 이거 좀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러니까 아무래도 손실 만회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기간이 짧을 때는 좀 안정적인, 예? 그런 그 자산 형태로 어, 구성을 좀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투자 기간이 길 때와 짧을 때 이렇게 일단 구분을 좀 해 놓으시고요. 자, 두 번째 봐야 될 게 위험 수용 성향하고 위험 수용 능력인데 얘네 둘을 좀 구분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자, 위험 수용 성향은 고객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경향이다라고 하는 거죠. 그렇죠? 위험을 어떻게 느끼는가 이걸 이제 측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개인마다 고유한 어떤 위험 수용 성향을 갖고 있죠. 그렇죠? 좀 공격적인 사람도 있고 좀 보수적인 사람도 있어요. 그런데 위험 수용 성향하고 위험 수용 능력은 분명히 다르죠. 자, 위험 수용, 수용 능력이라는 것은 만약에 내가 리스크가 재무적으로 아주 뭐 위험한 일이 닥쳐도 그걸 내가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. 그러니까 일단 좀 재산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좀 위험이 좀 닥쳐도 어 괜찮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위험 수용 능력은 재무적으로 얼마나 위험에 대처할 수 있는가 이걸 나타내는 건데 얘네 둘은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자, 위험 수용 능력이 높다고 해서 위험 수용 성향이 높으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. 그렇죠? 위험 수용 능력은 높은데 그러니까 뭐 재산도 많고 돈도 많고 그래요. 예, 그렇지만 예, 성향은 좀 안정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 이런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이 두 가지는 꼭 일치하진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고객 사례를 주고 이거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거든요. 그래서 좀 낮은 위험 수용, 수용 성향을 보유한 고객한테 좀 안정적인 걸 이제 원하는데 보수적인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높은 위험을 가진 금융상품을 어, 이렇게 권유하면 안 되겠죠. 부적절하다 이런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높은 위험 수용 성향을 보유한 사람한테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하면 이게 못 참는 거죠. 수익이 안 나오니까. 그렇죠? 아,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체크를 좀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낮은 위험 수용 성향을 보유한 고객이 높은 위험 수용 성향을 갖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성향 자체는 공격적이지만 이게 위험이 닥쳤을 때 그걸 극복을 못 한단 말이죠. 그래서 높은 위험 수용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게 되면 어, 자칫 잘못하면 좀 망할 수 있다. 아, 아, 그래서 그런 어떤 고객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나왔을 때 좀 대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게, 자, 목표 수익률인데요. 자, 이 목표 수익률은 고객이 가지고 있는 투자 자산을 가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익률. 이게 이제 목표 수익률인데, 자, 이 목표 수익률을 세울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이 고, 어, 고객의 투자 기간, 그 다음에 고객의 위험 수용 성향, 위험 수용 능력, 어, 이런 것들과 연계해서 수익률을 잘 잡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.
자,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고 평가를 해서 이제 제안서, 제안서를 작성하고 제시를 해야 되는데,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포트폴리오, 자산 배분이죠. 자, 그럼 자산 배분은요, 일단 뭐, 뭐 은퇴 설계나 이런 쪽에서도 보셨지만 위험 수준이 다양한 여러 자산을 대상으로 투자 자금을 배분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포트폴리오 뭐 자산 배분 잘 하셨어요? 아, 그러니까 A 주식에 몇 프로, B 주식에 몇 프로, C 주식에 몇 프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자산 배분이 아닌 거죠. 위험 수준이 뭐 유사하거나 똑같은 걸 가지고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예를 들면 포트폴리오 한다 그러면 주식형, 채권형, 부동산형, 연금성, 뭐 대체 투자형, 뭐 이런 여러 가지의 골고루 분산 투자하는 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사 단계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요, 아이피에스라고 해서 투자 지침서를 작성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, 자, 이 투자 지침서는 투자에 대한 목표, 그 다음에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고객과 재무설계사가 함께 지켜야 될 규칙을 문서화시킨 거예요. 그러면 요 지침대로 하라는 얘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목표 수익률이나 목표 수익률 달성을 위해서 감수해야 할 어떤 리스크, 어, 리스크에 대한 지침, 어? 이 고객과 설계사가 지켜야 할 제반 규칙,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, 자, 이 그 투자 지침서는요, 불확실한 시장 상황이 뭐 닥쳐오더라도 어, 이 고객에게 뭐 결정이나 상품을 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. 뭐 이런 질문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이 투자 지침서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느냐? 투자 목표 당연히 들어가고요. 우-, 투자 우선순위, 투자 기간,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의 위험 수용 성향이나 능력, 목표 수익률, 그 다음에 이제 포트폴리오에 적합한 투자 수단, 관리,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제약 조건들이 있거든요. 개인적인 제약 조건도 있고 법률적인 제약 조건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산 배분 전략과 관련해서 경제지표 가정이라든가, 어, 기존에 갖고 있었던 투자 자산에 대한 평가라든가 제한된 포트폴리오 내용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요소 분석 내용도 들어있겠죠. 선정된 자산군, 개인에게 노출된 위험이라든가 여러 가지. 그 다음에 이제 뭐 벤치마크라든가, 어, 정기적인 평가 방법, 이런 내용들이 투자 지침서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투자 지침서에 내, 어, 여기 담겨 있는 이런 내용들은 혹시나 모르게 발생될 이 고객과 재무설계사 사이의 어떤 논쟁, 오해, 뭐 분쟁의 소지를 이 지침서 자체가 줄여준다라고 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지침서를 바탕으로 해서 만약에 이제 뭔가 분쟁이 있다라고 한다면 상호 합의와 이해의 어떤 기초를 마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런 어떤 자산 배분이나 투자 지침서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한테 제안서를, 어, 제안을 하겠죠. 자, 그럼 고객이 채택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오 단계에서 이제 실행에 옮기게 되는데요. 자, 실행에 옮길 때 사실은, 어, 이 투자 시점을 좀 잘못 잡는 실수를 벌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해서 많이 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 정액분할 투자법이죠. 그렇죠? 정액분할 투자법은 어, 사실 언제가 고점이고 언제가 저점이고 언제 오르고 내리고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매월 금액을 정해서, 그러니까 예를, 예를 들면 A 주식에 매월 백만 원씩 뭐 이런 식으로, 어, 정액으로 분할해서 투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투자 상품이 뭐 주가가 오르든지 떨어지든지 상관없이 정해진 일정 금액, 요걸 계속해서 투자하는 정기적립식 투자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자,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, 일주에 만 원 하는 그런 주식이 있다. 그럼 뭐 매월 백만 원씩 투자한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, 자, 이때는 백 주를 사잖아요. 그쵸? 예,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반토막 나서 한 주당 오천 원 한다. 그러면 매월 백만 원씩 투자할 땐 요때는 쌀 때인데 이때 이백 주 사는 거죠. 그러니까 쌀 때 많이 사는 방법이고요. 만약에 이게 두 배로 뛰었어. 그럼 한 주에 이만 원 한단 말이죠. 그러면 백만 원 가지고는 오십 주밖에 못 사요. 자, 그러니까 쌀 때 많이 사고 비쌀 땐 적게 사게 하는 그런 방법이니까 이게 이제 그 비용을 평준화시키는 cost average 효과, 그렇죠? Cost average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정액분할 투자법은 이제 그런 방법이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육 단계 모니터링 가면 혹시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투자 계획의 수정을 어, 요구하거나 아니면 환경이 이제 바뀌니까 그냥 포트폴리오도 이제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육 단계 프로세스 내용을 어, 전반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.